오늘도 즐겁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베누 듀얼 토너먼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우. 야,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기대하시던 C조의 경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두 분, 김태형, 김정민 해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자, 오늘 진짜 정말 뭐 지난 시즌부터 스베누 스타리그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습니다만 특히 이번 시즌에는 김택용 선수가 출전을 한댄다. 그게 C조란다. 오늘이란다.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어떤 그 선수들도 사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굉장히 오랜만이었기 때문에 어떤 경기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바로 이어서 이번 시즌 2에서는 선수들도 준비를 많이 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출전하는 임홍규 선수는 낮 1시에 지금 2시부터 불소 방송이 있었거든요. 그 생방도 전에 1시부터 오늘 오는 그런 막 열의를 보여주면서 진짜 선수들도 정말 난리고요. 특히나 현재까지는 네임드 선수들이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기존에 뭐 소위 약간 더 네임드 선수들이 좀 긴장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뭐 임홍규 선수의 상황을 예를 뭐 제 개인적인 해석을 하자면 좀 과한 게 아니었나.
네.
<laughs> 네, 약간 좀 체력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
자, 그래서 제 남은 시간 동안에 조금 더 쉬면서 정신을 좀 가다듬었으면 좋겠고요.
네.
예, 그리고 역시 오늘 김택용 선수가 나오기 때문인지 많은 분들이 오늘 경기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예.
맞습니다. 현장에도 열기가 뜨겁고요. 오늘 정말 매 순간순간 여러분들이 제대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경기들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선수 구성부터 저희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자. 자, A조에서는 김정우 선수 오랜만에 출전을 했었는데 야, 역시 김정우구나라는 모습 보여줬고 윤용태 선수까지 지금 스타리그 진출. B그룹 지난주였죠.
네.
박성균과 박준호가 올라갔어요.
그렇습니다. 뭐 박성균 선수는 여전히 그 안정감 있는 플레이였고요.
그렇죠.
특히 박준호 선수가 위기에 빠지긴 했습니다만 이 소닉스타리그 2회 우승에 나온 오랜만에 박준호 선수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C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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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D조부터 또 쭉 볼까요? 김승현, 박재혁, 임진묵, 한상봉. D그룹도 역시나 E그룹도 쭉쭉쭉쭉 보면 전체적으로 글쎄 누가 올라갈까 싶은 조들이, 그러니까 D, E, F는 다 약간씩 물음표 이런 것들이 찍히네요.
네, 아무래도 뭐 기존의 A조부터 C조에 비해서는 약간 더 좀 어려운 뭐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네.
예, 그래도 이런 뭐 김명운 선수나 그리고 기존에 굉장히 또 좋은 성적을 거뒀던 선수들이 이번 시즌 과연 스타리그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이 바로 초미의 관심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C조의 대결을 보내드리게 될 텐데, 자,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먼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치업 protoss 김택용 그리고 terran의 박승호 선수가 첫 경기입니다.
야, 이름만 보면 뭐 김택용 선수의 어떤 무난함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자, 아마추어 어떤 대표격인 <laughs> 박승호 선수의 선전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네.
예, 무엇보다 오랜만에 자, 온게임넷 무대에서 택신 김택용의 경기를 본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흥미로운 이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여전히 좋은 실력 보여주고 있으니까 오늘도 멋진 모습 나올 수 있겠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임홍규 그리고 강정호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아, 일단 마지막 화면에 이렇게 선수들이 혼자 혼자 나온 거는 프로필 촬영 때 안 왔기 때문이에요. <laughs> 프로필 촬영 때 온 선수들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 온 선수들은 이렇게 비춰지지 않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길 바래요. 예.
네, 그래서 와야 됩니다. 얼마나 멋있게 나와 임홍규 선수도 뭐 영화배우 같네요, 아주.
그럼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 멋있습니다.
아, 혼자, 아, 진짜 듬직한 느낌 드네요. 자, 임홍규 오늘 일찍 왔는데 오늘 경기 어떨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 만나봐야죠. 자, 오랜만에 이 무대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선수 바로 비수 김택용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이미 현역 시절에 정점을 한번 찍었던 선수이고요. 하지만 그 오랜 어떤 선수 생활을 하면서도 유일하게 이루지 못했던 게 이 온게임넷 무대에서의 예, 그 우승이라는 거.
맞아요.
김택용 선수가 지난 시즌에 못 나왔거든요.
네.
자, 이번 시즌에 나온 만큼, 하지만 지금까지 성적만 놓고 보면 protoss 가운데서는 가장 강력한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2005년도에 데뷔했고 택백리상 중에 한 명, MSL에서는 3회 우승, 1회 준우승, 정말 최다 우승, 최고 승률의 기록을 갖고 있는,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쉽게도 온게임넷 무대에서는 이게 조금 아쉬웠단 말이죠. 오랜만에 온게임넷 무대를 다시 밟은 김택용 선수고요. 자, 김택용과 오늘 첫 번째 대결을 하면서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신예입니다. 박승호 선수예요.
네, 부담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뭐 성적은 그냥 보통입니다. 하지만 이번 예선에서 예선을 뚫고 올라왔고 또 전태규 선수와의 경기에서 회심의 벙커링을 통해서 3연벙으로 멋지게 또 protoss를 잡았었고요.
아, 그렇죠. 네.
그만큼 승부를 걸 줄 안다는 점, 그리고 자신의 정보는 상대적으로 베일에 가려져 있다는 점을 이용을 해서 김택용 선수에게 멋진 도전, 잃을 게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냥 가진 거 다 던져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이 방송 무대 그리고 이 부스 안에 처음으로 들어가 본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만난 선수가 상대 선수가 하필이면 또 김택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박승호 선수입니다만 그런 거 다 잊고 자, 초심으로 돌아가서 경기해야죠. 김택용과 박승호의 첫 번째 대결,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가겠습니다.
듀얼 토너먼트 C조의 1경기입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펼쳐지고요. 먼저 보여지는 protoss 진영. 자, 진짜 프로리그 1, 2, 1, 3 시즌 출전이 끝이었으니까 거의 한 뭐 햇수로 3년만 예, 요 정도의 다시 온게임넷의 무대 모습을 보여준 김택용 선수였고요. 반대 진영 terran 진영은 박승호 선수입니다.
네, 아무래도 박승호 선수가 느끼는 심리적 부담감이 굉장히 크겠죠.
그럼요.
예, 상대가 김택용 선수라는 점과 더불어 이런 오프라인 무대에서 그것도 아마추어로서 이런 시작이,
네.
네, 시작이 예.
자, 이거 시작이 자, 센터에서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이죠.
왜냐면 말씀해 주셨잖아요. 김정민 해설이 직접 말씀해 주신 잃을 게 없다.
네.
예, 이런 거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걸 김택용 선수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야, 상당히 좀 의외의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김택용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rotoss 가운데 가장 승률이라든가 전적이 좋은 선수인데 특히나 테란전은 80%가 넘거든요, 승률이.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다
네, 박승호 선수가 토스전이 좀 약해서 그냥 무난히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박승호 선수가 뭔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걸 김택용이 하기 때문에 더더욱 이게 물음표가 띵 하고 그려지는 거죠.
네. 네, 유일하게 protoss 선수들 중에서 이제 메이저급 대회 3회 우승. 예, 그리고 그 외에도 어제 엄청난 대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역대 최고의 protoss 중에 한 명이 바로 김택용 아니겠습니까?
네.
적어도 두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선수가 이 김택용 선수인데 왜 그랬겠습니까? 상대 신예 만난다고 나는 뭐 선배고 오래된 사람이니까 지킬 게 많아 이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이번 경기도 그냥 찔러서 신예가 신예답게 막 놀라는 모습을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네, 거기에다가 어떤 올인의 느낌보다는 지금도 보시면 박승호 선수가 살짝 위험할 수 있는 게 barracks를 조금 전진해서 입구 쪽에 지었기 때문에 심시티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조기에 발견해서 대응을 하지 않으면 휘둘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자, 1시 찍고 그리고 5시 바로 들어갔고요.
어?
자, 그런데 확인했어요.
오, 박승호 선수! 나이스.
그렇지요. <laughs> 자, 이게 박승호 입장에서는 진짜 나이스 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자, 그렇다면 대처 능력을 봐야죠. 이게 긴장을 하면은 이런 대처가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손이 꼬여서.
자, 편안하게 막아야 됩니다.
과연 네, 박승호 선수의 담력 이런 것들을 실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네. 근데 가스를 굉장히 늦게 짓고 barrack 더블을 할 생각을 하고 있다가 뒤늦게 입구 지역을 막고 진행하는 거라서요. 박승호 선수도 좀 손이 이렇게 되면 꼬여요.
네.
반면에 뭐 김택용 선수는 센터에 게이트만 있을 뿐. 그냥 이렇게 천천히 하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럼요. 자, 그런데 입구 쪽을 일단 SCV 4기, 5개까지 동원해서 자, 막는데
오,
오!
대처가 지금까지는 좋고요.
그럼요. 쉴드까지는 벗겨냈습니다. 자, zealot 하나 더 달려오죠.
네. 하지만 어쨌든 이 찔러기가 zealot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이어오는 어떤 dragoon이라든가 여전히 팩토리가 늦은 박승호 선수 입장에서는 아직도 완벽히 망한 건 아니거든요. 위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럼요. 자, 김택용의 이 노련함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기술 이런 것들을 집약해서 초반에 한번 찔러보는데요.
네, 김택용 선수가 SCV 하나 더 잡고 싶었는데 이거는 박승호 선수도 잘 했고요. 이거는 그냥 입구를 뭘 뚫거나 피해를 줄 생각이 지금 김택용 선수도 없어요.
네.
그냥 압박하고 팩토리가 늦어서 김택용 선수는 앞마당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도 위험할 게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노리고 초반에 이렇게 센터에 먼저 진을 치고 박승호 선수가 아무래도 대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좀 흔들어 보자 이런 심산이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요 정도만 보더라도 박승호 선수가 어쨌든 예, 위축된 분위기에서 대처를 잘하고 있는 느낌이고요.
오.
예. 자, 일단 거의 뭐 골키퍼 둘 맡고 있었는데 그 사이를 비집고 일단 밖으로 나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어요, SCV.
어? 야, 네. 이게 사실 김택용 선수가 오히려 뭐 요 정도 찌르고 멀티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가도 되는데 뭐 의외로 뭐 로보틱스를 빨리 올려서 좀 더 힘을 실는다든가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투팩까지 들어가면서 하고 있는데, 네, 이거는 이제 Dark Templar로 엇박자를 좀 노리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보이는데요.
아래쪽에 아둔.
와, 경기가 진짜 김택용 선수가 나오니까 뭔가 되게 이상하게 돌아가네요.
그리고 Templar 아카이브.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러기 위해서 김택용 선수가 저 다크 플레이가 노출이 되지 않게 해서는 정찰이 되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테란이 느꼈을 때 나는 멀티를 할 수도 있어. 요런 그 심리를 부담감을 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집요하게 예, 정찰.
아, 그 dragoon이 굉장히 움직임이 좋았던 게 대각선으로 올라가서 dragoon 그 SCV를 잡으러 가면 위치가 그냥 발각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dragoon이 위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약간 좀 페이크를 넣는다든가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긴 하네요, 김택용 선수.
아, 그럼요. 자, 아무래도 김택용 선수 특히 이번 시즌에 나오면서 여러 가지로 정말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나왔어요.
네.
여러 가지로 저희가 진짜 모시기 힘든 그럴 정도로 김택용 선수가 방송 경기 그리고 또 온게임넷 무대에서 하나하나 다 끊어냅니다.
아!
뭔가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었을 겁니다.
네. 자, 그래도 어쨌든 김택용 선수가 굉장히 꼼꼼하고요. 뭐 박성호 선수가 보험으로 아카데미를 올리고 있긴 합니다만 문제는 command center가 하나라는 거. 예, 다크에 대한 부담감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설마 탱크 하나 찍고 vulture 속업 마인에다가 vulture를 찍겠다라는 생각인가요? 근데 지금 Dark Templar가 지금 걸어가는 거 아닌가요? 네, 이거 완전히 망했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현재까지는 지금 아카데미가 예, 예.
아카데미는 못 막아요. 엠베가 있어야 됩니다, 엠베.
폭망.
네.
<laughs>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네.
예, 예.
아니, 편하게 하세요. 괜찮아요. 그 심정 알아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뭐 폭풍 망했다고 하잖아요, 요즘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건 다크한 기록.
볼 게 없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시즈 모드 먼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거 완전 올인도 아닌데 김택용 선수는 엄청난 이득을 취해갑니다.
네. 지금 이게 뭐 거의 진짜 말씀하신 대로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을 느낌이에요.
네. 아니, 온게임 무대에서 김택용 선수 결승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네.
거의 많은 선수들이 결승을 못 가는데 김택용이 결승 한 번 못 가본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이번 기회를 살려야 되는 거예요, 김택용.
이상하죠. 네. 자, 일단 검색이 달리기는 했습니다만,
아, 스캔이 있어도 막을 병력이
안 돼요.
지금 SCV도 아이고 여기저기 도망다니느라 바쁩니다.
없어요. 예, 역시 김택용 하면 다크죠.
그렇죠.
예.
네, 맞아요.
다크죠.
예, 예.
네. 그래서 뭐 리버나 캐리어를 그렇게 뭐 상대적으로 송병구 선수에 비하면 또 선호하지 않는데.
그렇죠.
<laughs> 야, 자, 일단 스캔 한번 뿌려줬고요.
아, 괴롭네요.
그러나 뒤쪽에 하나 뒤쪽에 오던 건 잡힌 것 같죠?
오!
예.
하나!
자, 마인으로 어떻게든 예, 버텨보고
하나 남았어요.
그래도 사실 경기가 거의 끝나감에도 불구하고 박승호 선수 포기하지 않고 첫 게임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이런 무대에 익숙해질 필요성은 있거든요.
있습니다만 박승호. 네. 그럼요. 자, 진짜 전태규 선수를 2대 0으로 잡고 그리고 올라와서 근데 하필이면 대진이 왜 이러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아이고,
오!
가더라도 그냥 가지 않습니다.
네, 11시 알잖아요. 이게 dragoon fake 아까 그 진짜 이거 보면은 왜 이 선수가 천재라고 불리우던 선수 중에 한 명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네요.
같은 움직임을 보이더라도 모든 움직임에 속임수가 있습니다.
GG.
GG.
11시가 아니야?
네.
거기에서 지금 충격이 오는 거죠.
상대 기지 가서 검문이라도 볼 생각이었었는데, 자, 모든 심리전에 살아 숨쉬는 이런 뭐 센스가 그냥 몸에 그냥 잘잘 그냥 흐르는 이런 모습 보여주면서 오히려 승부수를 거는 게 김택용이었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진짜 좀 특이하고 대단한 선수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네, 김정민 해설이 진짜 오늘 뭐 김택용 선수의 진출 거의 뭐 9할 이상 이렇게 확실하게 예언도 하셨는데 그럴 정도로 김택용 선수의 기본적인 실력 이런 것들이 믿음직스러우니까 또 그런 예상을 하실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이 김택용 선수가 오늘 보여준 경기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박승호 선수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네, 듀얼 토너먼트는 여전히 기회가 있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야죠.
아, 그럼요. 오히려 박승호 선수 입장에서는 뭐 지금 최고로 강한 김택용 선수를 만나서 신나게 몸 풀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노려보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자, 김택용 선수는 이렇게 해서 승자전으로 그리고 박승호 선수는 패자전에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진짜 순식간에 경기가 지나갔네요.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 펼쳐집니다. 임홍규 저그와 그리고 강정호 terran이 만납니다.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